스바냐 강의 2장 인간의 위치와 종말 요절 11절. 여호와가 그들에게 두렵게 되어서 세상의 모든 신을 쇠진케 하리니 이방의 모든 해변 사람들이 각각 자기 처소에서 여호와께 경배하리라. 4절로 7절. 가사가 버리우며 아스글론이 황폐되며 아스돗이 백주에 쫓겨나며 에그론이 뽑히오리라. 해변거민 그렛 족속에게 화 있을진저 블레셋 사람의 땅 가나안아, 여호와의 말이 너희를 친하니 내가 너를 멸하여 거민이 없게 하리라. 해변은 초장이 되어 목자의 음과 양떼의 우리가 거기 있을 것이며 그 지경은 유다 족속의 남은 자에게로 돌아갈지라. 그들이 거기서 양떼를 먹이고 저녁에는 아스글론 집들에 누우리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가 그들을 권고하여 그 사로잡힘을 돌이킬 것임이니라. 본장은 하나님을 찾고 공의와 겸손을 구하던 자들이 세계가 멸망하는 날에 해변에서 남은 자가 된다는 것을 가르쳤습니다. 자, 유다의 남은 자 성도, 아스글론이라는 뜻은 오래 사는 곳이 아니고 잠깐 머문다는 뜻이지요. 아스글론, 오래 사는 곳이 아니고 잠깐 머문다는 뜻이다. 남은 자 보호처. 자, 이 보호처를 말했어요. 남은 자 보호처, 바닷가.
2장 11절 해변, 이방의 모든 해변, 인종의 남은 위치를 말했습니다. 인종의 남은 위치. 인종이 전멸될 때, 그냥 인종이 전멸될 때 어떤 위치에서 남느냐? 아스글론 바닷가의 해변에서 머물러 구원받는 자를 말했습니다. 8절로 11절 내가 모압의 훼방과 암몬 자손의 후욕을 들었나니 그들이 내 백성을 훼방하고 스스로 커서 그 경계를 침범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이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장차 모압은 소돔 같으며 암몬 자손은 고모라 같을 것이라. 찔레가 나며 소금구덩이가 되어 영원히 황무하리니 나의 끼친 백성이 그들을 노력하며 나의 남은 국민이 그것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라. 그들이 이런 일을 당할 것은 교만하여 스스로 커서 만군의 여호와의 백성을 훼방함이니라. 여호와가 그들에게 두렵게 되어서 세상의 모든 신을 쇠진케 하리니 이방의 모든 해변 사람들이 각각 자기 처소에서 여호와께 경배하리라. 이날은 세계 인류가 다 전멸될 때니 그때 남을 자는 이방의 모든 해변 사람들이 각각 자기 처소에서 여호와께 경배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 망할 것은 하나님 공경하는 사람 훼방하는 자가 망한다, 그 말이죠. 누가 진멸당하느냐? 어떤 사람들을 진멸하느냐? 하나님 공경하는 사람들을 훼방하는 자들. 어느 나라든지 이방인은 바닷가에서 구원받습니다. 마지막 마태복음 나중에 회개하고 따라온 사람들은 어느 위치에서 구원받느냐? 바닷가. 그 다음 12절로 13절. 구스 사람아, 너희도 내 칼에 살육을 당하리라. 여호와가 북방을 향하여 손을 펴서 앗수르를 멸하며 니느웨로 황무케 하여 사막같이 메마르게 하리니.
그러나 남방도 북방도 다 망하고 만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에서 묵시 보는데 이방 바닷가에서 하나님 공경하다가 복받고 남방도 북방도 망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14절로 15절. 각양 짐승이 그 가운데 떼로 누울 것이며 당아와 고슴도치가 그 기둥 꼭대기에 깃들일 것이며 창에서 울 것이며 문턱이 적막하리니 백향목으로 지은 것이 벗겨졌음이라. 이는 기쁜 성이라. 염려 없이 거하며 심중에 이르기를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 하더니 어찌 이같이 황무하여 들짐승에 엎드릴 곳이 되었는고 지나가는 자마다 치소하여 손을 흔들리로다. 이들이 망할 것은 다 교만해서 나만 있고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고 하던 무리들입니다. 이런 자들 나뿐이다 하는 자들입니다. 결론, 하나님께서 심판기를 앞에 놓고 위치를 택하여 해변으로 교회가 남아서 남은 자가 되어 새 시대에 간다는 것을 가르쳤습니다. 이 묵시는 아시아를 중점으로 가르친 묵시입니다. 선지자들이 묵시 보는데 이스라엘에서 묵시를 보는데 받았는데 북방은 소련을, 남방은 아프리카 쪽을, 바닷가는 우리 쪽인데 이상하게 바닷가의 교회가 왕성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방 바닷가 영국, 프랑스, 노르웨이 사람들이 자기 처소에서 하나님 의지하다가 구원받습니다. 지역적으로 하나님이 예정했다고 봅니다. 우리나라만큼 교회 많은 데도 없고 기도 많이 하는 데도 없습니다. 남방도 북방도 교회 안 됩니다. 세상이 불탈 때는 바닷가의 사람이 남는다 하고 물이 양쪽에서 합하여 육지가 되어 시편 66편 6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도보로 강을 통과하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인하여 기뻐하였도다. 옛날 홍해바다를 육지같이 건너게 하시고 요단강이 발이 닿으니까는 물이 딱 끊쳐가지고 건너가듯이 앞으로 이제 이런 일이 또 있는 거예요. 보호받을 때, 보호처에는. 세상이 불탈 때는 바닷가에 사람이 남는다 하고 물이 양쪽에서 합하여 육지가 되어 거기 사람이 남고, 또 말하기를 새 시대 못 갈 사람은 그 땅에서 병들어 죽는다고 말했습니다. 이사야 33장에 아무리 피난처 찾아도 망할 사람은 병들어 죽고 남은 자만 보호받고 새 시대 간다. 우리나라도 넓어질 수 있습니다. 일본은 물에 잠깁니다. 모세 때 바다가 갈라져 거기서 종족이 구원받았습니다. 예표적으로 그때 다 보여준 거예요. 변화성도는 동방에서 많이 나오고 우리나라에서, 그죠? 우리나라에서 많이 나와. 서방에서 나오고. 그리고 남방과 북방에서는 변화성도가 많이 안 나온다고 봐야 돼요. 아까 여기 남방과 북방은 망할 사람이 많다는 거 아니에요? 종족들은 거기서도 이제 회개하고 들어오지만은 변화성도는 어디서 많이 나오느냐? 동방 땅끝 이 나라에서 많이 나오고 서방에서 나오고, 그리고 남방과 북방에서는 종족들이 많이 나오고. 그러나 망할 사람이 많이 나온다는 거. 이게 공산 지역에 망할 사람 많은 게 뭐냐면은 거기서 양심 사상 바른 사람만 회개하고 돌아오지 나머지는 다 망하거든. 그러니까 엄청 많은 거예요, 망할 사람이. 또 아프리카 쪽도 양심 사상 바른 사람 회개하고 돌아오지 망할 사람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동방 땅 그 대한민국에 태어난 것이 감사하고 이 복음을 일찍 받아가지고 이 복음 가지고 자꾸만 배우고 공의를 구하는 자가 남는다고 그랬으니까 말씀의 공의, 다림질의 공의를 우리는 자꾸만 배우고 하니까 이게 꿀같이 맛있거든. 그러니까는 남는 변화성도가 되는 거예요. 지역적으로도 하나님 예정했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만큼 교회 많은 데가 없고 기도 많이 하는 데도 없고, 그러니까 변화성도가 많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는. 물이 양쪽에서 합하여 육지가 돼요. 우리나라는 더 넓어진다는 거예요. 새로운 육지가 생겨가지고 거기 막 일곱 대적 재앙 날릴 때 신육지에서 보호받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보호받을 사람 많은 거예요. 우리나라에. 변화성도도 많지만은 이게 우리나라에서 남을 사람이 많은 거, 우리나라는. 그게 복받은 나라예요. 변화성도도 많이 나오고 종족들도 많이 나오는 거, 우리나라는. 근데 일본은 물에 잠긴다 그랬네. 대표님은 자기 말, 자기 생각으로 말 안 해요. 하나님이 딱 알려주는 것만 말하지. 근데 일본은 잠긴대. 물에. 우리나라는 넓어지고. 그리고 이사야 33장에는 피난처가 있다고 그랬는데 남을 사람은 병에 안 들고 죽을 사람은 다 병들어 죽는다는 거예요. 병들어 죽는다는 거예요. 피난처에는, 예비처에는. 만약에 우리나라가 이제 피난처가 예비처가 얼마만큼 될지 모르지만은 악인들은 다 소탕해버리는 거예요. 병으로. 엄청나게 많이 죽는다 그랬어요. 전염병이 돌아가지고서 백신이 통하지 않는 병, 걸렸다면 죽는 병, 이런 병이 샥 그냥 강타해가지고 남을 사람만 병 안 들지 나머지는 싹 죽여버리는 거예요. 이런 일이 앞으로 있는 거예요. 이게 코로나가 미리 그거를 예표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앞으로 코로나보다 엄청나게 못 고치는 병이 앞으로는 세계를 강타한다. 그러나 예비처에는 악인은 싹 병들어 죽는다. 남을 사람들은 병에 안 든다. 병들어 죽는 사람들이 갖고 온 물질을 갖다가 그 남은 사람들이 다 나눠 간다고 그랬어요. 식물이나 뭐 먹는 거나 모든 거 다. 이사야 33장. 민족들은 불에 굽는 햇돌 같겠고 베어서 불에 사는 가시나무 같으리로다. 이 온 땅이 막 불바다가 되고 할 때 사람들 막 전멸당할 때에 그때쯤에 여기 이제 피난처가 생겨요. 우리의 절기 지키는 시온성을 보라. 이게 이제 그 예비처 피난처인데, 네 눈에 안정한 처소된 예루살렘이 보이리니. 그러니까 피난처가 꼭 예루살렘 같다는 거예요. 옛날 예루살렘 같이 보인다는 거예요. 그것은 옮겨지지 아니할 장방이라. 그 말뚝이 영영이 뽑히지 아니할 것이요 그 줄이 하나도 끊치지 아니할 것이며 여호와께서는 거기서 위험 중에 우리와 함께 계시리니 그것은 마치 노지라는 배나 큰 배가 통행치 못할 넓은 하수나 강이 들린 같을 것이라. 이렇게 생겼다는 거예요. 피난처가, 예비처가. 자, 22절에 대저 여호와는 우리 재판장이시요 여호와는 우리에게 율법을 세우신 자시요 여호와는 우리의 왕이시니 우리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자, 여기 이제 23절에 이제 나온 거예요, 이게.
너희 돛대줄이 풀렸었고 돛대 밑을 튼튼히 하지 못하였었고 돛을 달지 못하였으니라. 때가 되면 많은 재물을 탈취하여 나누리니 저는 자도 그 재물을 취할 것이며 그 거민은 내가 병들었노라 하지 아니할 것이라. 거기 거하는 백성이 사죄함을 받으리라. 자, 예비초 안에는 악인들은 그냥 다 병들어 죽는데, 아, 나는 병 안 들었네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남은 사람들이. 죽은 사람들 걸 갖다가 전부 재물을, 먹을 거 입을 거 모든 재물을 하나님이 뺏어가지고 다 나눠준다는 거예요. 남은 사람들한테. 때가 되면 많은 재물을 탈취하여 나누니, 아, 재물이 보통 많은 게 아니야. 왜냐하면 악인들이 숫자가 많으니까 다 병들어 그냥 죽으니까 그 사람들 갖고 있는 거를 엄청나게 많은 거를 갖다가 하나님 뺏어가지고 나눠주는 거예요. 누구한테? 저는 자. 저는 자도 그 재물을 취할 것이며, 이 저는 자라는 것은 이 종족들도 세상에서 양심 바른 사람들이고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정직하게 살고 양심 바른 사람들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올 때는 병신 같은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도. 변화 성도들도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은 종족들도 아무나 다 회개하고 들어오는 게 아니야. 그만큼 선한 양심이 있고 이런 사람들이 다 회개하고 따라와가지고 예비처 들어오는 거예요. 병이 안 들어, 그 사람들은. 자, 오늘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